선생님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예, 여기 그레이딩 된 거에 요 이제 보관첩에다 이제 보관해 놓은 거 내가 오늘 보여드릴게요. 예, 한번 봅시다. 오늘은 예, 거꾸로 놓고. 그 멀어서 잘 안 보이죠? 요건 1차, 요거는 그 6차 00포인트 초판이지. 요거는 예. 전부 요거는 1차 만원, 6차 만원 초판 00포인트 67등급. 예. 여기 그레이딩이 다 보내가지고 예, 이거 받아가 지금 꽂아놨는데 예. 이거는 5차입니다. 5차 초판입니다. 가가가 05포인트에 요것도 05포인트 가가가에 요렇게 이제 첩에다 보관합니다. 그레이딩 된 거에. 요 전부 초판입니다. 초판. 5천짜리도 00포인트 가가 67등급, 67등급 나왔죠. 요래, 이제 요렇게 보관해가 <clears throat> 나나마에 이 상당 세월이 흘러도 좀 그 가치가 나갑니다. 요거는 2차 가가가 초판. 이건 쉽게 말해 동동이라죠. 이거 초판에 동동이라는데, 여기 66등급. 요 가가가 요, 공포인트 요 미사용 66 받기는 좀 힘듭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363, 9, 9는 중간에 무시하세요. 363. 그건 레드 노트, refilled note. 이거 다 되는 겁니다. 그 등급은 67등급입니다. 그 그레이딩 된 거는 상당히 많거든요. 요것도 보면은 숫자가 375, 373 또 373. 요거는 레이더 노트, repeat note. 요거는 3288823. 요거는 레이더 노트. 요거는 뭐 bookend라든가 뭐 그런 거는 잘 모르겠고요. 여기 68등급 나왔거든요. 여기 68등급. 요 레이더 노트입니다. 레이더 노트에 공으로 들어가는 게 레이더 노트가 같이 나갑니다. 요거는 5번 중간에 6번, 6번 예. 097, 097. 앞으로나 거꾸로나 똑같은 게 레이더 노트입니다. 요거는 음성권, 음성 레이더 노트입니다. 134, 134, 거꾸로나 앞으로는 또 레이더 노트입니다. 요거는 3555, 3555, 요것도 레이더 노트에. 요거는 등급이 68등급 나왔습니다. 요거. <laughs> 요거는 전부 레이더 노트거든요. 68등급. 요거 68등급, 예. 68등급이고, 이 레이더 노트입니다. 요거는 음성권입니다. 요거는 67등급 레이더 노트. 잘 보시면 알 겁니다. 요거는. 내가 그레이딩 레이더 노트를 그레이딩 많이 받아놨거든요. 응? 그럼 이제 등급이 요거는, 요것도 68등급이고, 레이더 노트. 요것도 68등급 레이더 노트입니다. 요래. 지금 너무 많이 가지고, 요것도 레이더 노트에 68등급. 요거는 음성권입니다. 음성권. 음성권이 비싸죠. 요것도 레이더 노트에 음성권 68등급. 요래 됐지. 요는 500원 68등급.
요거는 지금 4차네. 요건 4차 그냥 미사용 68등급. 요것도 68등급. 요 68등급 보기가 참 힘듭니다. 요것도 미사용. 요거는 요것도 음성권이네. 음성권이고, 음성권 양성권은 요 보면은 가로 시작하는 거는 양성이고요. 어로 시작하는 거는 음성입니다. 음성이니까 그래 보시고, 예. 한 번 더 공개하기 전에, 예. <laughs> 제가 맨날 이래야죠. 선생님들 궁금한 점 있고 물어볼 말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제가 아는 데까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은 필수입니다. 요 알람 설정해 놔마예. 제 방송, 제가 방송하면은 다 뜹니다. 다 뜨니까, 예, 알람 설정을 좀 해주세요. 구독하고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요 좀 해주시고, 예. 또 다른 것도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지금 내가, 예, 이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 내가 두 권만 내가 지금 공개를 하는 겁니다. 요거는 2차입니다. 2차 만원이죠. 68등급. 이 68등급이요, 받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00포인트, 00포인트에. 68등급이네. 요거는 500원. 가나권, 가나권입니다. 67등급. 요거는 500원인데 등급이 참 잘 나왔어요. 68등급. 이 그레이딩 보내는데요, 돈 무채 들어갑니다. 요거는 1차 만원. 00포인트. 요거는 64등급. 64등급 노트 잘 나온 겁니다. 이거는 5차. 요거는 5차. 68등급. 예. 요것도 5차 전부 68등급입니다.
68등급. 요 50원, 요 번호가 20번이네. 20번 67등급. 50원. 그리고 요거는 10번에 64등급, 5번에 64등급. 이 등급이 나오는 게 자체가 신기할 정도입니다. 이런 거는, 예. 요거는 1차 1000원. 그냥 미사용입니다. 그냥 아무것도 있는 거, 요 두 장 다 그 미사용입니다. 67등급. 다 1차 그 미사용이네, 그죠? 여기 2차입니다. 2차 미사용. 요거는 음성권입니다. 음성권 000 포인트. 요거는 00 포인트고, 예. 5,000원. 여기 5차고, 여기 4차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요거는 빠른 번호죠. 000 02 5개 71, 67등급. 요거는 000 5번이 들어가고 또 000. 예, 이래 되어 있습니다. 자, 음성권 아까 이야기했죠. 여기 양성권입니다. 어로 시작되는 거는 그 양성권이고, 예. 가로 시작하는 거는 그 뭐고 양성권이고, 어로 시작하는 게 그 음성권입니다. 오늘은 66등급, 요 68등급. 그 전부 68등급이죠. 참 이래 그 받기가 좀 힘듭니다. 요거는 4차 68등급, 4차 68등급이에요. 요거는 4차 초판 가가가에 07 포인트 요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런 많은 걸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예. 제가 좀 이래 그 그레이딩 첩에다 이래 보관을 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그걸 합니다. 봅시다. 전부 두 장씩 나오네.
여기 초판이죠. 이 초판하고 이런 걸 잘 보시면은 이런 게 좋습니다. 아, 선생님도 오늘 이제 그레이딩 받은 거에 책에다가 내가 이제 정리해 놓은 거에 오늘 방송했고, 예. 다음에는 내가 지금 그레이딩 받는 게 책에 안 연 게 많이 있거든요. 그 이제 책에 였는 걸 내가 이제 뭐 보여드리면서 다 그걸 이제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또 여기서 마치고, 예. 또 한 주 동안 선생님들 건강하시고 또 만난 거 있으면 많이 드세요. 에이. 항상 건강하세요. 이상 이병득 수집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